두뇌건강 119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같은 숫자 찾기 게임입니다. 두 번 나오는 숫자 3쌍을 찾아주세요. 총 4문제이고 각 문제당 제한 시간은 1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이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다 찾으셨나요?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다 찾으셨나요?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오늘도 두뇌 훈련 열심히 하셨나요? 매일 한 번씩 하시면 두뇌가 확실히 건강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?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